아, 얘 개쓰레기 아니야? 얘 쓰레기죠? 마오 좋다고요? <clears throat> 아, 뭐, 아, 묘목 개사기라고? 아, 무한묘목이라고? 아, 근데 별로 안 좋을 것 같은데. 탱 가면 안 좋아. 탱은 재미가 없어요. 천둥 하는 게 낫겠지? 탱 가라고요? 좋은데 노잼이라고? 아, 더블유큐평, 더블유큐평 하라고요? 아, 슈퍼탱 어떻게 해야 돼? 더블유가 사기라고요? 오, 파괴전차 있다. 믿고 간다 그러면 탱으로 간다. 믿고 탱으로 가. 믿고 탱으로 가는 거야, 믿고 탱. 아, 돌리라고요? 딜템 벨트만 가라고요? 돌리는 게 답이었다고요? 아, 돌릴걸. 아, 이 새끼들 다 사기라고 했어. 이거 봐, 채팅창 올리면. 아, 슈퍼탱. 상대 근데 조합 보면 좋을 수도 있어. 상대 좀 poking 애들 많으면은 그냥 무한 더블, 씨발, 베인 있다. 졌다. 아, 에이피 마오카이 할걸. 딜 가야 돼. 그냥 이걸로 딜 가자, 그냥. 어쩔 수 없다. 파괴전차하고 딜 가지 뭐. 아, 이 개사기꾼 새끼들. 사기꾼들. 사기꾼들 당했다. 그래, 딜러는 재밌어. 딜은 일단 재밌어. 뭐, 탱 가서 뭐, 슈퍼탱, 뭐, 벌레처럼 슈퍼탱. 그럴 거면 그냥 랭게임 하러 가지. 슈퍼탱. 이건 왜 하고 있냐, 이거. <laughs> 아, 이걸로도 갈 수 있어, 이거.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아직 늦지 않았어. My God! 방송 보면서 우르프하고 있었다고요? 그렇지. 우리가 드디어 만났군. 내가 너랑 또 만나고 싶어서 놀린 거 아니야. 팝스타일이네? 미안하다. 이건 슈퍼 그게 없다. 아, 엉덩이 살짝 흔들어봐. 엉덩이 살짝 흔들어봐. 엉덩이 살짝 흔든다. 아, 이거 안 오나, 이거?
환영합니다.
아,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아, 슈퍼트 왜 이렇게 빨리 터져, 이거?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 슈퍼트 명호 들켰다. 아, 너무 뻔했나? 아, 슈퍼, 별로 안 센데?
아직 약한가? 아직 약하네. 아직 약하네. 아직 약해. 아직 약해. 괜찮아. 아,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편하게 들어와, 편하게 들어와. 이거 안 들어온다고? 묘목 다섯 개가 최대라고요? 아, 슈퍼탱 방금 깜짝 놀라가지고. 에, 마, 맞아, 맞아. 야, 야, 씨발, 개잘 쏘네?
적에게 당했습니다.
묘목 다섯 개가 최대라고 안 나와있는데? 와, 졌다. 그만하고 싶어요, 게임. 어떻게 해요? 나가고 싶어요, 그냥. 탈출해도 되나, 이거? <laughs> 다섯 개 최대라고요? 한번 해보자. 제자리에다가. 하나, 둘, <clears throat> 셋, 넷, 그 파밍하고 있어봐. 다섯, 제발 부탁한다. 아, 진짜네. 아, 그만하고 싶다. 나 여기서 내보내줘.
당했습니다.
행해야겠다, 이거 인생 없이. 베인한테 존나 두들겨 맞아야겠다. 인생이란 뭐 있나 이거. 슈퍼탱 가라 묘목몽! 가라 너로 정했다! 묘목! 후! 야! 파인도! 파인도! 야, 형 간다, 형 그러다 가. 야, 형 연기 안 해도 돼. 묘목 내거 약해. 파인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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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재미없어. 재미없다고. 재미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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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퍼탱 더블 게이떡 하면서 평타. 와, 개사기인데? 갑자기 재밌어졌다. 재미를 찾는 거다. 이렇게 재미를 찾아야 돼.
적을 처치. 아군이 당
아, 야, 야, 야! 에, 도망가. 작전 사후퇴, 작전 사후퇴. 작전 사후퇴, 작전 사후퇴. 좀 이따 다시 돌아온다. 야, 여기까지 온다. 여기까지 오면 본다. 야, 봐봐, 이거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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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본다. 야, 잘 있어. 잘 있어라. 야, 같이 데려가 줄 거지? 동생. 동생! 동생! 그렇지. 동생, 동생. 백업, 백업 좋다, 백업 좋다, 이거. 야, 잠깐만. 아씨. 잠깐만요. 템을 어떻게 가야 되지? 마방템을 가야 되나? 어, 가골, 아, 가골 무한으로 못 쓰는구나. 아, 일단 이거 가야 돼. 뭐, 저, 날아다닌다, 쟤. 재밌겠다. 뭐야, 쟤 날아다니는데? 재밌겠다. 야, 나 왜 이렇게 약하냐? 야, 야, 말로 하자, 야, 동생들. 아.
<laughs> 너무 똥개 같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텔포도 없어 심지어 이제. 영광? 영광 재밌어요? 재미없을 것 같아. 나 빨리 끝내줘 이거. 그만하고 싶어. 전판으로 돌아가고 싶어. 전판으로 돌아가고 싶어. 저희도. 아, 뭔 투구고 자시고 전판으로 돌려보내줘. 안돼, 돌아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절로 꺼져봐. 묘목으로. 묘목 좀 쳐맞으라고. 묘목 좀 쳐 맞으라면 쳐맞아 이 새끼야.
제압되었습니다.
가는 중. 진짜 내가 르블랑 진짜 킬러야 나는. I'm the killer. 르블랑 킬러거든? 제발 나한테 아 어시스트 조금만 주지. 무선마 해야 돼? 큐선마야? 더블유 선마 아니야?
적을
속박 지속시간 늘어나는데? 더블유 선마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건 맞겠지? 시청자들이 똥 같긴 한데. 가자 가자 가자. 오, 씨, 볼트 레드다 레드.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이렇게 패시브는 별로 안 차는 것 같지? 원래 별로 안 차나 이게 패시브가? 아닌가? 원래 나만 내가 안 못 차는 못하는 건가? 절로 꺼져봐.
날
야 뭐야, 이상한 새끼 왔다 이거. 슈버탱 혼자 왔니? 혼자 왔으면 말을. 에, 슈버탱 왜 이렇게 쓰냐 너? 체력 원래 많이 찬다고요? 아, 아 이거 닌탑 가야겠네. 얘 너무 세다. 아, bottom 가면 얘네 답도 없잖아. 아, 재미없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빨리 보내줘. 새끼가 어디서 뭐하나? 야, 더블 돌아, 더블 돌았어. 이 새끼가 더블 돌았어 이 자식아. 뚜시.
적을 처
새끼가 더블 무한 더블유야. 더블유 이 자식아. 더블유. 아, 근데 좋기는 하다 이거. 뭐야?
날뛰고 있습니다.
세레모니인가? 야, 돈 좀 줘봐. 야, 돈 좀. 야, 인피 떠, 인피, 인피, 인피 제발. 인피, 인피, 인피. 아, 씨발. 야, 가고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이야, 가는 중. 우리 형들 가는 중이야. 가는 중이야, 가는 중, 가는 중. 잠깐만, 형들?
당했습니다.
형들 어디 가셨네? 어디, 어디가 진짜? 벨트 가라고요? 근데 벨트는 가도 될 것 같아. 재밌을 것 같아. 와.
<laughs> 이거 에이피도 아니야? 아, 에이피긴 하네. 가는 중. 아! 야, 야, 판테온 형 온다, 이거. 슈퍼탱 너부터 죽이자. 오케이, 죽였고. 나이스. 우리 셋이서 같이 다니자. 무적 뛰어온 것 같은데? 돈은 살짝 나눠 먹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나눠 먹자니까, 이 새끼들. <laughs> 나눠 먹을 생각을 안 하네. 야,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야, 개새끼가. 들어온나? 애, 애도, 애도가, 애도가, 애도가. 야, 못 가놨어, 못 가놨어, 못 가놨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야, 동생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유! 아! 뒤 잘 씹었는데. 맞아, 이다. 맞아, 개처 맞을 일이야, 그냥. 개처 맞아. 잠만. 나 뒤태 탄다, 뒤태, 뒤태, 뒤태. 뒤태 타는 중. 뒤태 타는 중이야, 뒤태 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쁘지 않아. 뭐, 얘 혼자냐? 아, 혼자면 또 재미가 없네. 들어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벨트를 사는 순간 재미, 재미가 생겨서 갑자기. 이 자식이 그냥 어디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뒤에 있다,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이 자식아. 뒤에 있다고. 재밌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재밌네, 마오카이. 벨트 끼니까 재밌네. 벨트 끼니까. 저기로 꺼지라고. 묘목한테 꺼지라고. 꺼지라고. 꺼, 꺼지라고. 가는 중. Bottom 가자, 얘들아. 야, 아까 듀오. 야, 뭐야, bottom으로 뭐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새끼가 이거 슈퍼탱. 야, 묘목. 가는 중. 어, 묘목 가는 중이야. 공 가는 중, 공 가는 중이야, 공 가는 중. 아, 못 가놨어, 못 가놨어, 못 가놨어. 아무것도 못해, 이거. 한 번 더. 한 번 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진짜. 양보를 안 하네, 동생. 같이 먹고. <laughs> 미안하다. 가자, 가는 중, 가는 중. 뭐야, 아무도 없는데? 아, 보고 공을 써, 보고. 호이? 가는 중. 아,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들어가, 맞았어, 가, 맞았어, 들어가, 들어가. 안 맞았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디서, 이 자식아, 마오카이. 마오카이, 너도 이 자식아. 마오카이라. 마오카이라고. 와, 개사기인데?
마오카이 마오 마오. 아! 공 써놓고 하거든? 왔어 왔어 들어가 왔어 들어가 들어가. 까비. 이거 이거 가면 되나?
파괴했습니다.
일단 얘는 이거 가야 될 것 같고.
파괴했습니다.
영광? 영광도 가야겠다. 영광도 좋으니까. 살살 해달라고요? 개재밌어. 살살 안 돼 있어. 에 와드 먹어 와드. 야 같이 놀자 같이. 가는 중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는 중 가는 중. 야, 밖에 있네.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야, 공 가는 중 공 가는 중. 호이. 야 가는 중이야 가는 중. 저씨가 제발요. 아 진짜. 아 너 제발 좀 죽어라. 꼴등 개새끼야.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어깨형들 어디 갔어. 어깨형들 없으니까 딜이 안 바뀌잖아. 딜이 혼자서 너무 약해. 아 저 남이어서. 아 이거 가야겠다. 이거 이거 하면 피 안 차잖아. 이 새끼 이거 잘 샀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러면 피 안 찰 거 아니야. 이래도 피 차나? 야 노빠꾸 노빠꾸도 가자. 노빠꾸도 노빠꾸도 빨리 가자. 바텀 가는 중. 야 형이랑 같이 가 같이 가. 야 궁거리 얼마나 되지 이거? 궁거리를 궁 언제 쓰지? 가는 중 가는 중 궁 가는 중이야. 아 이미 쪼이고 있어 쪼이고 있어. 왔어 왔어. 야 얘 다운. 야 가. 이대로 가 이대로 가 이대로 끝까지. 넥서스까지. 이대로 넥서스까지 가. 이대로. 머리 너무 아프다고? 넥서스까지 가요 이대로. 씨에스 나눠 먹어. 나눠 먹으라고. 나눠 먹을 생각을 하네 이거. 잠깐만 kiting 나왔는데? 가나? 궁도 가는 중. 아, 이 새끼 갔다. 먼저 갔네. 야, 가는 중, 궁 가는 중. 아, 못 꺼놨는데, 까비. 내 거다. <laughs> 이 자식아. 뭐야, 이거.
포탑을
아, 이거 노빠꾸도 이거 bottom 한 명 없는데, 우리? 아, 플래시 뺐어, 플래시 뺐어. 야, 야, 새끼 반칙 쓰네. 아, 야, 야, 그, 어디, 어디, 그, 어디, 괜찮, 야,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 개재미없다, 진짜. 재밌게 하려고 해도 힘이 안 난다, 이거는. 이걸 사야 되나?
빵태 어디 갔어, 씨. 노빠꾸지 어디 갔어? 아, 이런 애들 너무, 아, 그니까 우르프는 날래야 재밌지 않나? 우르프 날래지 않으면 재미가 없어, 우르프는. 야, 가는 중, 가는, 가는 중. 야, 앞에, 나 앞에서 가는 중, 앞에서 가는 중. 좀만 버, 좀만 버텨, 좀만 버텨. 군 가는 중. 가는 중이야, 가는 중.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는 중이야, 가는 중이야. 일단 너 들어가고. 넌 무시야. 딜러 형 잡으러 가야 돼. 오, 뭐야, 방금. 누가 와가지고 싹쓸이 했는데? 나우스는 아닌데? 나우스 아직 농사, 어, 삼백칠십오나 했네? 아, 형, 형 나랑 같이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형이랑 같이 가면 돼. 씨에스 이 정도면 줄 수 있어. 믿고 줄 수 있지, 이 정도. 아, 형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 씨에스 먹을 생각이 없어, 지금. 같이 갑시다, 같이 갑시다. 가요, 가요, 가요. 게임 끝내러 가요, 게임 끝내러 가요. 빨리 끝내주세요. 그냥 가는 거예요? 그냥 가는 거네? 오, 형이 딱밤이 그냥 슈퍼팅. 그냥 왔다고만. 어, 딱밤, 딱밤. 형, 딱, 형님. 형님, 딱밤, 그, 쳐주기로 한 거. 아씨! 진짜 혼자서 아무것도 못. 개쓰레기 같은. 와. 딱밤 계약한 거 봐. 다른 친구 찾아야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무 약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패시브는 뭐야, 이거? 와, 페이 진짜 많이 찬다. 사백? 아, 잔, 남이 데미지. 뭐야, 씨. 야, 형 갔다, 형. 들어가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편하게 들어가. 디탱 가야 된다고? 아, 이거 너무 재미없어. 누가 이거 탱 가라 그랬어. 진짜 다. 벨트는 왜 섞은 거야, 씨발. 뒤지도 않는 거. 왜? 깜짝 놀랐냐? 심쿵사 전문이야. 잠깐만, 뒤 들어간다, 이거. 아, 제발, 형. 아, 제발, 형. 평타, 이 개새끼야! 뭐, 리안드리가 좋아, 이 새끼야. 다 안 좋아. 너희가 말한 거 다 안 좋아. 야, 진짜 못 잡을 것 같은데. <laughs> 저 남이 개사기 아니야? <laughs> 야, 들어가. 오! 아, 인피구나. 크리티컬 터졌나 보다. 아, 진짜 난 얘네 잡아야겠다. 야, 같이 허접끼리 놀자. 야, 야, 허접, 허접끼리 놀게 꺼져봐. 나 얘랑 놀 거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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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는 중. 에이, 가, 형. <laughs> 이, 제발, 제발, 형.
적을 처치했습니다.
평타를 섞어야 되는구나. 오케이, 알았어. 이제 평타 섞으면서 한다 이제. 피가 안 차나 했는데 평타를 섞어야 되는구나. 뭔 느낌인지 알았어.
제압되었습니다.
스킬 쿨이 너무 빨리 노니까 평타를 섞을 수 있어야지. 공속론을 들 거 그랬나? 그러니까 뒤 갔으면은 몇 명은 잡았을 것 같은데. 아, 그러니까 내가 이거 우르프 할 때 탱크하는 애들한테 뭐라고 했는데 내가 탱크하고 있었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잠깐만. 좋지 않아. 아, 여기 여기 어, 야, 억경들 다 소환해놓는다 여기. 억경 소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허이, 이 자식아! 요 정도야 내가. 봤지? 가는 중. <laughs> 요 정도라고. 무빙으로 피해 나는. 허이, 이 자식아! 피한다고 피해. 우와, 무섭지? 야, 잠깐만. 그건 말로 개씨, 야! 야, 얘부터 죽여. 야, 죽여, 나 죽여. 그냥 없애버려. 이 새끼. 안 돼, 이거. 어시스트. 나이스 샷. 야, 피 좀 채우자. 피 좀 채우자. 피 좀. 피 좀 채우자, 피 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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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동생들 피 좀 채우자! 동생들! 피 좀 채우자고, 피 좀! 그렇지. 풀피. 가자. 가자, 가자. 야, 야, 야. 역갱 하나, 우리도, 야, 소환수 하나 먹자, 소환수 하나. 야, 야, 이상한 애 먹고 있는데? 이 새끼 안 되지, 이러면. 소환수, 소환수. 어디서, W, 이거 광클이야, 이 새끼. 야, 야, 야! 와. 내가 먹었네? 그러니까 나는 안 뺏겨. 가고 있어, 가는 중, 가는 중. 개새끼. 야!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야! 들어가. 잡았어, 잡았어. 뭐하냐, 뭐한. 김탱커. 아, 평타를 못 썼겠는데? bottom 소환.
파괴했습니다.
야, 우리도 끝나는 거 아니냐? 야, 모르겠다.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가자, 가자, 가자. 우리가 끝난 거 같은데? 야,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이거다. 아, 졸라 아깝다. 아, 아, 잠깐만! 들어갈 뻔했다.
파괴했습니다.
가는 중. 보여주나, 이거? 누가 보여줄 건데, 누가?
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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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 죽어라, 들어가서. <laughs> 아, 이걸 들어가. 야, 죽었잖아. 게임 끝나나, 이거?
키야.
마무리.
졌잖아. 좀만 더 하자, 우리. 우리도 봐줬는데? <laughs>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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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야, 야. 멈춰. 멈춰봐! 한 번 더 해, 한 번만 더 해.
되었습니다.
우리도 안 끝냈잖아. 내가 형, 너희들이랑 게임하고 싶어서 안 끝낸 거야. 한 번만 더 해, 한 번만. 한 번만 더 해, 한 번만. 좀만 더 해, 좀만, 좀만, 좀만. 아이, 한 번만 해. 한 번, 한 번만 더 싸워, 한 번만. 리본 출동! 아이고, 다우치 이거 친다. 넥서스 친다, 제발. 아, 끝냈다, 씨. 가자! 이거 와드 박아놨을 수도 있다, 이 슈벌탱 새끼들, 이거. 야, 이거, 야, 이거, 야, 불안한데? 야, 이거 나 혼자 지켜도 되는 거냐? <laughs> 야, 왔다, 왔다! 개새끼가 어디를 가려고! 개새끼가, 안 꺼져, 이 새끼가. 안 꺼지냐고, 안 꺼지냐고. 아, 형, 제, 아! <laughs> 이거 어디, 백 퍼센트야, 이거. 막기 전문이야, 막기 전문. 두 개, 하나 더. 그렇지. 요 정도야, 요 정도. 딜량 섭섭하지 않게 넣었네. 딜량 일 위네, 뭐야, 이거. <laughs> 딜량이 왜 일 위지? <laughs> 딜량 일 위네. <laughs> 아니야, 나 이제 다섯 시여서 잘 거야. 자러 가야 돼. 자러 안 가도 되는데, 자러 갈 거야, 이제. 고생했다. 고생했다. 재훈들, 수고하셔.